안녕하세요 여러분. 곳에 감기에 걸려서 왔어요. 녹차 딸기라떼인데 집 주변에 십 퍼센트라고 카페 생겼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오늘도 픽업해왔어요. 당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가 여러분들은 진짜 아무도 몰랐을 텐데, 왜냐? 영상을 안 올렸으니까. 제가 팔지흡을 하고 왔어요. 팔지흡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죠? 팔지흡을 하기 전에 Q&A 영상, 팔지흡 브이로그 진짜 많이 찾아봤는데 자세하게 남겨주신 분들도 몇 분 없으시고 하길래 조회수 많이 나오겠다. 이렇게 다 공개된 김에 이번에도 공개해보자. 왜? 조회수를 위해서. 바로 시작해볼까요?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 빠르게 좀 찍어보고 있어요. 따끈따끈한 십일 일차 후기입니다. 지난주부터 엄청 엄청 고생을 하고 되게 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렇게 감기와 함께 비염이 싹 찾아온 거 보니까 또 고생할 예정. 진짜 고민이 많았던 수술 중에 하나예요. 고등학생 때부터 팔에 지방이 많은 타입이었어요. 체형 분석해주잖아요. 늘 모든 균형이 다 맞게 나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체형에 비해 팔에 살이 많았어요. 말랐는데 애매한 느낌. 반팔티를 입으면 팔이 조금 남아야 정상이거든요. 팔이 늘 꽉 껴. 왜 꽉 끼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껴. 그것보다도 더 고민인 거는 제가 몸무게를 증량시키는 거였어요. 탄탄한 몸을 가꿔보자. 최저 몸무게는 삼십팔 킬로그램였고 평균적으로는 사십이 킬로그램, 사십삼 킬로그램 왔다 갔다. 증량 목표는 사십칠 킬로그램였거든요. 코로나가 덮치고 집에만 있게 되고 친구들과 소소하게 먹다 보니까 제 친구들은 먹자랄 친구들이거든요. 너무나도 많이 먹어요. 살이 불더라고요. 살이 찔 수가 없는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친구들 덕분에 사십칠 킬로그램를 넘어버린 거죠. 그전보다 더 부해진 제 모습을 보면서 원래도 두꺼운 게 콤플렉스긴 했지만 이제는 진짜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삼 년 넘게 제가 검색만 해봤어요. 어느 순간부터 알고리즘이 하나씩 띄워주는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하셨더라고요. 제가 몸을 건들 줄은 몰랐습니다.
절 잘 몰랐어요.
팔뚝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 삼십팔 킬로그램였을 때에도 저는 팔뚝에 살이 꽉 붙어 있었어요. 떨어지질 않아. 그래서 제가 썰어버린 거죠. 수술을 결정을 할 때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얘만 딱 없어지면 될 것 같은데 이 느낌이 들면 결정을 하는데 그게 저의 팔뚝이었습니다. 마음을 먹고 상담을 가게 되었는데요. 실장님이랑 상담을 하면서 사진도 찍고 하는데 앙고라 니트 반팔 검은 색깔을 입고 갔단 말이에요. 앙고라 털이 겨드랑이스에 붙으셔가지고 예, 떼어주시겠다고.
어찌나 죄송하던지 제가 인바디를 하고 선생님을 만나 뵙게 되면 초음파 같은 기계로 팔뚝을 유심히 보시면서 근육의 두께와 지방의 두께를 확인을 해주세요. 수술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효과도 어느 정도 있을지 상담을 해주시고요. 저는 근육돼지였어요, 여러분. 팔에 근육이 있는 편이어서 뼈말라 인간은 절대 안 된다. 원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팔뚝에 지방이 많은 편이긴 하더라고요. 효과가 있긴 하겠다 판단하에 수술을 결정하게 된 거죠. 무작정 다 되겠지 하고 갔는데 운동을 안 했는데 근육 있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조금 힘든 거죠. 병원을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했냐면 지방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시술도 같이 하면서 지방도 하는 성형외과들이 주를 이루잖아요. 딱 지방만 하는 병원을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선생님들의 수술 경력, 어느 병원을 가도 무조건 봐야 되는 거고, 세 번째, 지방흡입 후관리 커리큘럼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후관리에 대한 개념이 많이 붙어서 많은 병원들에서 후관리 이렇게 합니다를 내세우고 있는데 어떻게 체계적으로 단계적으로 가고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저는 봤어요. 제가 수술한 병원은 지방흡입 후에 영양사분이 계셔가지고 식이상담 해주시고요. 팔 관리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랑 엔도플러스, 카복시 각각 이 회, 총 육 회 관리를 해줍니다. 수술 당일날에는 진짜 정신이 없었는데요. 제가 지방러다 보니까 전날에 가가지고 병원 주변에서 묵었는데 공복 여덟 시간 무조건 지켜야 하기 때문에 공복 상태를 유지를 해줬었는데 수술 시간이 세 시였어가지고 너무 힘든 거예요. 아침 일곱 시부터 굶으면 됐는데 새벽까지 계속 먹을 수는 없잖아요. 새벽 두 시까지만 먹었습니다. 병원 주변에 너무 맛있어 보이는 김치찌개집이 있는 거예요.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병원에 가면은 수술 끝나고 누워있을 곳에 니플 패치랑 가운이랑 위생 팬티 올려져 있는데 니플 패치 붙이고 일회용 팬티 입고 가운을 입는데 생리일자가 겹치는 거를 확인을 하고 일주일 동안 피임약을 먹었어요. 생리를 미루려고. 조절이 잘 안 된 거예요. 다행히 터지지는 않았지만 피비침이 계속 있었어가지고 수술하고 나와서 탐폰을 빼거나 그럴 자신이 없어가지고 팬티라이너 딱 면적이 되더라고요. 붙이고 위생 팬티 입어줬어요. 생각지 못하게 피비침이 있으시거나 기간 겹치시는 분들 많이 나오면 안 되지만은 기침 정도야 팬티라이너 붙이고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그 상태로 디자인 상담 한번 들어간 다음에 바로 수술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수술방 입구에서 위생 모자 있잖아요. 그거 쓰고 먼지나 이런 거 다 떨어뜨려 줄 수 있는 에어 샤워 팍 막 사방에서 나와. 다 알죠? 들어가는 길에 에어 샤워 샥 하고 수술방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겁 잘 안 먹는데 수술 침대가 생각보다 작아서 놀랐어요. 어? 저렇게 이렇게 작으면 내가 누울 순 있을까? 두 번째는 스테인리스로 된 통에 빨간색 액체가 가득 담겨져 있는 거예요. 설마 남의 피는 아니겠지? 덜덜 떨고 있었는데 <laughs> 알고 보니까 소독약이었다. 발등에 주사 꽂아주는 거 후기들을 쫙 보면은 엄청 기겁하시더라고요. 대부분이. 살짝 쫄았어요.
주사가 그냥 거기서 거기지 뭐 칼로 이렇게 찌르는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으로 주사를 맞았는데 간호사님께서 계속해서 안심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어지럽거나 앞이 흐려지거나 숨이 잘 안 쉬어진다. 꼭 바로 말씀을 해주셔라.
체크를 하시면서 조심스럽게 놔주셨어요. 겁먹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잘 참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절대 아프지 않아요.
피라고 생각했던 빨간 약을 상타를 하고 배꼽까지 발라줍니다. 상체는 다 발라요. 움직이면 안 되니까 감싸주십니다. 애기 손싸개 하듯이 싹 발라주시는데 너무 추워요. 소독약 이렇게까지 바른다고? 했는데 진짜 너무 추워요, 여러분. 마취약 들어가고 깨 하고 일어나면 회복실입니다. 굉장히 두꺼운 솜이불을 덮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춥고요. 충격받았어요. 턱까지 들어주시는데 이렇게 춥다고? 그래서 수면 양말이 꼭 필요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트를 다 뒤졌는데 계절 이슈로 인해서 없더라고요. 폭신폭신한 면양말 하나를 찾아가지고 가져갔었는데 여러분들은 미리 수면 양말 준비하셔가지고 챙겨가셔야 돼요. 정신이 돌아오고 나면 죽이랑 물이랑 주세요. 인간 사마 그 자체거든요. 그런 제가 목이 너무 건조하고 갈증이 나니까 페트병 물 한 통을 다 먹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 일 이상 목이 건조하고 쉬는 거예요. 회복하는 동안에 미니 가습기라도 침대 옆에 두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야무지게 먹으면 복도에 선을 따라서 잘 걷는지 한 바퀴 돌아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어지러워도 걸으세요, 여러분. 지방 추출된 것도 한번 확인을 하고 퇴원을 하게 됩니다. 병원 옆에 약국에서 처방을 받고 실밥 부위에 소독을 해줄 소독약, 갈아줄 밴드까지 받았는데 아쿠아 밴드랑 일반 밴드 세 통씩 더 사세요. 이십 매 주시는데도 백 퍼센트 모자르거든요. 꼭꼭 살 때 더 사세요, 여러분. 어지러움 꽤 길게 갔거든요. 다음날 하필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laughs> 욱신거리고 너무 아프고 힘든데 바로 집에 가지를 못하고 일을 보고 갔습니다. 수술 당일부터 다음날 아침까지는 압박복이 수술 부위랑 욱신거림? 그런 느낌들을 꽉 잡아주고 눌러주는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좋았어요. 압박복은 칠 일 동안 입게 되는데요. 압박복 자체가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차라리 잠잘 때 일찍 입고 다음날 아침에 벗는 거를 추천드려요. 살을 스치기만 해도 굉장히 아픈데 압박복을 입고 벗으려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여러분. 통증이 진짜 말도 못하게 어마어마해서 제가 평소에 옆으로 누워 자는 습관이 있는데 자동으로 정면을 보고 자게 되더라고요. 살을 건들기만 해도 너무너무 아프고 윗가슴 쪽까지 멍이 들어요. 차 타고 이동할 때 길에 포장 상태가 안 좋은 곳을 지나가게 되면 덜컹거릴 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파서 이렇게 잡게 되니까 숨이 잘 안 쉬어지냐? 그게 아니라 멍 때문에 너무 아프다. 친구가 삼십으로 달리더라고요. 수술 받으실 분들은 일정을 조율을 해서 칠 일 동안 최대한 휴식을 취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팔꿈치부터 해가지고 팔 접히는 부분까지 해서 피멍이 들었던 거예요.
압박복 팔 접히는 부분이 주름이 강하게 지다 보니까 눌리면 피도 잘 안 통하고 팔도 붓고 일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손이 되게 많이 붓는데 거의 사 일, 오 일 차까지는 띵띵 부어 있었어요. 통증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팔을 올리는 게 정말 정말 힘듭니다. 할 것들도 많은데 이렇게 계속 아프면 안 되겠다 싶어서 스트레칭 열심히 따라 해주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쓸듯이 마사지도 계속 해주니까 이 정도 <laughs> 올라갑니다. 여기도 지금 살짝 당기는데 이 이상은 절대 못 올려요. 많이 좋아졌어요. 마사지 할 때는 안쪽이 제일 당겨요. 안쪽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멍은 다 빠졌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부분 부분 노란 멍들은 남아있어요. 제 피부가 노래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멍도 이 주 안에 웬만하면 다 빠지실 것 같고 멍이 좀 오래 남는다고 하면은 삼 주차까지는 가지 않을까. 붓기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까지도 계속해서 붓기가 빠지고 다리가 잡히면서 팔 라인이 다듬어진다고 하니까 십일 일차밖에 안 된 신애기잖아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감각이 아직은 한창 없을 때이긴 하지만 겉에 쪽은 감각이 많이 살아났는데 안쪽이 특히나 없어요. 정말 내 살이 아닌 것 같고 수술하고 일주일 동안에는 더 그래요. 감각 아예 없고 얼얼한 느낌. 칠 일차까지 계속 수액이 흐르는 느낌? 팔을 좀 움직이거나 하면은 수액이 산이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수술하고 나서 느낀 점, 수술이라고 해서 쉽게 생각하지 말자. 수술하고 나서 후관리와 다이어트 꼭 병행하자. 내가 말랐는데 팔 라인을 다듬고 싶어서 수술을 했다고 할지라도 운동으로 활력을 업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족도 상상상입니다. 저 같은 유형이라면 만족도는 높으실 것 같아요. 운동으로 빠지는 팔살은 살이 쪄서 붙은 살, 타고나게 어릴 때부터 굳혀진 이 살들은 운동을 해도 안 빠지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다. 수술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운동이나 식단은 따로 하고 있지 않아요. 산책을 하거나 평소에 최대한 많이 움직이려고 하고 있고, 수술하고 나서 처음으로 찍는 건데 확실히 덩치가 작아졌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저는 다이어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다이어트를 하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건강해지려고 살을 찌웠는데 살이 너무 찌면서 또 건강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지 않고 사십사에서 사십오 킬로그램였을 때가 딱 적당한 느낌? 사십사, 사십오 그때 멈췄어야 되는데 왜 그랬니? 브이로그로도 생생하게 담아봤으니까 빠르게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
Nobody knows me like you do. You just read my mind. Nobody gets me except for you, like we're intertwined. Seasons come and go. Universe will change, but But I feel the same. Thought that you should know. Even if my eyes are closed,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 I see you.